안녕하십니까. 신의한수 이주입니다. 김정은이 보름 이상 모습을 드러내지 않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각종 설이 난무한데요. 이런 가운데 트럼프 대통령이 의미심장한 말을 했습니다. 김정은의 건강에 대해 알고 있지만 말을 할 수 없다는 건데요. 무엇을 알고 있고 왜 말할 수 없는 걸까요? 자세한 내용은 박완석 기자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김정은에 대해서 트럼프 대통령이 좀 이전과는 말을 좀 바꿔서 나는 알고 있다. 그렇지만 말을 할 수 없다고 했는데요. 어떻게 된 소식입니까?
예, 김정은 신병 이상설이 전 세계로 확산되고 있는 가운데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김정은 중퇴설을 뒷받침하는 간접 증언을 내놨습니다. 미국의 전력 자산을 총동원한 정보들이 총집결하는 곳이 바로 어디겠습니까? 바로 백악관 아니겠습니까? 이 백악관의 주인인 트럼프 대통령이 바로 이런 발언을 했다는 것은 그만큼 신빙성이 매우 높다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인데요. 어찌되었든 김정은 사망까지는 모르겠지만 사람 구실하기에는 글른 것 같습니다. 이와 관련된 소식을 보도해드리겠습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김정은 중퇴설에 관해 정보를 가지고 있음을 밝혔습니다. 특히 조만간 김정은의 상태에 대한 정보가 공개될 것을 예고하고 나섰는데요. 앞서 미국 CNN과 북한 전문 매체의 보도로 인해 김정은 중퇴설이 전 세계로 확산된 이후 김정은의 건강에 관한 추측이 쏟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우리 대한민국 문재인 정권의 주요 인사들은 한 목소리로 북한에는 특이 동향이 없으며 김정은은 건강하다고 주장한 바가 있습니다. 지금 김정은 중퇴설을 가장 적극적으로 진화하고 부정하고 있는 나라가 있는데 바로 우리 대한민국입니다. 문재인의 특보인 문정인 같은 경우는 김정은이 현재 매우 건강한 상태라고 주장한 바가 있고, 통일부 장관인 김현철이 같은 경우는 북한의 특이 동향은 없으며 북한 군 역시도 김정은이 완벽히 통제하고 있다는 취지의 발언을 한 바가 있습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지난 21일 그가 건강하길 바란다라고 말한 바 있으며, 지난 23일에는 CNN 보도를 가리켜 오래된 문서를 사용했다며 나는 더 정확한 사실을 알고 있다는 취지의 발언을 했습니다. 자, 이 발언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김정은 중퇴설을 보도한 CNN의 보도를 부정한 것이 아닙니다. 다만 CNN 보도의 근거가 오래된 문서에 있다고 지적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은 CNN보다 보다 정확한 사실을 알고 있으며 김정은이 건강하길 바란다. 이 말은 즉 김정은이가 현재 건강하지 못하다라는 겁니다. 보다 정확한 사실로 김정은의 신변 이상에 대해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언급을 한 것이다. 이렇게 판단할 수가 있겠습니다. 급기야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지난 27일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다음과 같이 밝혔습니다. 김정은의 상태에 대해 정확하게 말할 수는 없지만 알고 있다시피 내겐 다 생각이 있다라고 밝혔는데요. 김정은의 상태에 대해 알고 있지만 당분간 이를 공개하지 않겠다. 그 이유에 대해서는 현재 밝히지 못하지만 내게 다 계획과 생각이 있다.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아마 북한 급변 사태를 맞이하여 미국의 대북 전략과 동북아 균형을 맞추기 위한 평화 전략을 이야기하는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이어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다음과 같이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김정은의 상태에 대해 지금 당장 밝힐 순 없다라면서 단지 그가 괜찮길 바란다라고 강조를 했는데요. 거듭 강조하고 나선 트럼프 미국 대통령입니다. 당장 밝힐 수 없다라고 하지만 괜찮길 바란다. 즉 거듭 김정은의 신변에 무엇인가 이상이 생겼음을 시사하고 나선 것인데요. 지금 당장 밝힐 수는 없지만 그 이유에 대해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현재 일각에서는 어떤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습니까? 지금 중국과 미국이 북한 급변 사태 이유를 협상하고 있다는 언론 보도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각에서는 이런 주장을 하기도 합니다. 미국이 북한을 접수하는 대신 중국이 홍콩을 접수하는데 미국은 홍콩 문제에 개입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이 중국 측의 요구사항인데 미국이 이 협상안을 거부했다라고 합니다. 물론 정확한 것은 추후 언론 보도와 백악관과 중국 베이징의 공식 입장 표명이 있을 때 우리가 판단해도 늦지 않을 것이지만 어찌되었던 간에 중요한 것은 김정은이 괜찮길 바란다라고 강조한 트럼프 대통령, 즉 무엇인가 김정은의 신변에 대한 확실한 정보를 가지고 있다라는 것은 우리가 추론 가능합니다. 이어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다음과 같이 거듭 강조하기도 했는데요. 나는 김정은이가 어떤 상태인지 알고 있었다라며 어쩌면 조만간 정보를 듣게 될 수 있을 것이라고 거듭 강조를 했습니다. 강조에 강조에 거듭 강조를 계속 되풀이하고 있는 트럼프 대통령입니다. 김정은이 어떤 상태인지 알고 있다. 강조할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만약 김정은이가 정상적인 상태라고 한다면 어떤 상태인지 알고 있다라고 거듭 강조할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즉 이를 종합적으로 우리가 분석을 해보면 김정은의 건강 문제에 대한 첩보를 미국은 이미 입수를 하고 있고 진위 여부에 대한 분석이 마무리되었다라고 우리가 추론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를 언론을 통해서 공개할 날이 머지 않았음을 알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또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노동신문의 김정은 발언 소개 기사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밝혔는데요. 김정은이가 발언을 내놨다는 건 속보다. 그런데 나는 그걸 믿지 않는다라고 밝혔습니다. 노동신문이 얼마 전에 김정은이가 원산 갈마지구 건설을 지원한 당 간부와 노동자들에게 감사를 표했다는 보도를 낸 바가 있는데, 김정은의 정상 상태를 추측할 수 있을 법한 어떠한 사진이나 영상은 공개된 바가 없습니다. 즉, 그 동향기사에 대한 것을 트럼프 대통령은 속보라고 표현을 했는데 나는 그걸 믿지 않는다라고 밝힌 겁니다. 즉, 노동신문이 김정은의 건강 상태에 대해 거짓말을 하고 있다. 즉, 김정은의 현재 상황은 건재하지 않다라는 겁니다. 한편 린지 그레이엄 상원 의원은 지난 25일 폭스뉴스와의 인터뷰를 통해서 다음과 같이 이야기를 했는데요. 김정은이가 죽었다면 오래 고통받은 북한 주민들이 좀 안심하길 바란다며 김정은 사망설에 사실상 힘을 실어줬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최측근 인사로 분류가 되었던 이 그레이엄 상원 의원이 저렇게 이야기를 할 정도면 아마도 김정은의 죽음은 기정사실화된 것 아니겠습니까? 최소한 죽음까지는 아니더라도 정상적인 사람 구실을 할 수 없는 그런 상태에 놓였음을 우리가 예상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단어가 나옵니다. 오래 고통받은 북한 주민들이 좀 안심하길 바란다라는 발언이 들어가 있는데요. 포스트 김정은 체제는 김정은의 공포정치 시대와는 다른 북한 주민들이 안심하고 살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추측 가능하게 합니다. 즉, 이 이야기는 김정은 사후 북한 체제는 기존의 고통에서 해방이 되는 그러한 체제가 될 것이라는 발언이라고 우리가 예상할 수가 있습니다. 미국이 북한 급변 상황 시에 아마도 깊숙이 개입하여서 북한 주민들을 고통에서 해방시켜 줄 것이다. 이렇게 예상할 수가 있겠습니다. 또 이 태영호 전 북한 영국 공사가 있습니다. 이번에 총선에서 당선이 되기도 했는데요. 최고위급 외교관 출신입니다. 이 태영호 공사는 최근에 김정은 신변 논란에 대해서 본인 계정의 페이스북을 통해 다음과 같이 지적을 했는데요. 무엇보다 김정은 신변에 대해 장기간 침묵하고 있는 북한의 반응이 매우 이례적이다라면서 우리 정부는 김정은 사후 후계 구도를 비롯한 내부 권력투쟁 등 북한 급변 사태의 여러 가능성에 대해서 대비해야 한다고 지적을 했습니다. 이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문재인 정권은 북한 내 특이 동향은 없다, 장군님 건강하시다, 이런 취지의 말만 앵무새처럼 반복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국익을 위해 2,500만 북한 주민들의 해방을 위해, 그리고 무엇보다 자유민주주의 체제의 통일을 위해 북한 급변 사태 발생 시 우리가 반드시 주도권을 쥐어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 정부의 의무이자 책무 아니겠습니까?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김정은의 건강에 대해 알고 있다. 그런데 그가 건강하길 바란다. 김정은이 건강하다면 트럼프 대통령이 건강하길 바란다는 말을 굳이 할 필요가 있을까요? 머지않아 김정은의 건강 상태에 대해서 우리도 알게 될 겁니다. 김정은에 대한 속보 올라온 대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영상 좋아요 버튼 많이 눌러주시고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신의 한수를 사랑해주시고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010-6727-4982 전화하셔도 되는데요. 전화를 잘 안 받습니다. 그만큼 인기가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010-6727-4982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배추김치 5.5kg 그리고 500g의 깍두기 포함해서 3만원 밖에 하질 않습니다. 그런데 국내산 해남 배추 그리고 국산 고춧가루로 만들었습니다. 거기다가 절일 때 해양 심층수로 절였고요. 거기다가 또 그 육수를 냈어요. 다시마 육수를 내서 김치를 만들었기 때문에 정말 감칠맛이 납니다. 여러분들 그런 얘기들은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김치 만들 때 먼저 육수 내서 만들면 맛있다. 귀찮아서 할 수가 없잖아요.
그치.
정말 할 수가 없어요. 아니 김치 소금에 절이랴, 재료들 사랴, 그거 다 다듬으랴, 그리고서는 양념해가지고 재를 내는데 그거 언제 육수를 갖다가 끓이고 있습니까? 그런데 신의 한수 김치 구매하시면요, 육수에 돼 있는 김치이기 때문에 나중에 많이 쉬었을 때, 좀 시간이 지나서 잘 익었을 때 김치찌개 끓이거나 김치볶음밥 할 때 따로 고기를 넣을 필요가 없을 정도로 감칠맛이 아주 뛰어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신의 한수 김치 많이 구매해 주시고요. 또 아유 배추김치 좀 지겨워 하시는 분들은요, 요즘에 글에는 안 나와 있지만 열무김치 같이 팔거든요.
아, 열무김치 좋아.
예, 33,000원이에요.
좋다.
날씨가 점점 따뜻해지고 있잖아요. 열무김치는요, 지금부터 여름까지 정말 맛있습니다. 특히 신의 한수 열무가 다른 데 열무랑 다른 점이 있습니다. 질기지가 않습니다. 톡톡 끊어져서요. 어린아이들 못 먹는데 아 김치 못 먹어 하는 친구들, 예, 한 5살, 6살 되는 손주들 있으면요, 신의 한수 열무김치 한번 먹여보세요. 이거는 제가 보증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 애들이 신의 한수 열무김치를 정말 잘 먹습니다. 다른 반찬이 필요 없을 정도로 잘 먹거든요. 사실 전에 열무김치 팔기 전에는 배추김치 정말 좋아했었는데 지금은 열무김치가 너무 좋대요. 근데 열무김치만 좋아하느냐? 그것이 아니라 총각김치도 좋아합니다. 근데 총각김치 6kg도요 35,000원 밖에 하질 않습니다. 여러분들 010-6727-4982로 많이 주문 바라겠습니다.